팬심이 생기더라고요.
음.
목표물을 포착했습니다. 제한 시간 내 회수, 안전지대로 복귀하십시오.
아이고.
어, 이거 녹박 하나 뛰었다, 녹박 하나 뛰었다.
저핑 저핑.
어, 안 보여, 안 보여. 어디 갔어?
어, 낙다 낙다
어, 저, 나, 낙박, 낙박, 낙박.
음, 깜짝이야.
개꿀. 눈적배.
마루박. 뒷박, 뒷박.
와, 이걸 맞춰?
아, 이 둘 다 양인데, 이 마루들. 어, 마루 둘 다야.
히히.
박댐이랑 비티에스. 그, 격배, 격통 올 거야. 아, 네. 박댐도 양 쓰나.
네. 둘 다 선하네.
음, 그, 원래 국가도 아까 쓰나.
아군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.
에이케이는 뭐야?
크리스마스 에이케이요.
원래 있었나?
이돌프.
예, 그 엠포랑 팔 대 같이 들어있더라고요. 인칭 좀요.
어, 있다. 한걸 하나, 아니, 전진, 전진. 어, 왼쪽, 왼쪽 전진. 윈체 들고.
음.
어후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이것도 방풀해줬나 보다.
음.
Next, next bro. 땅핑 하나? 길게 핑 하나?
아니다.
마루.
그래서 가지 말고.
적배 있어요?
또 있어.
있어.
적배 짤?
이 건복. 어, 뭐야, 이거. 음,
와, 세게 맞았다. 거물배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바로 가십니까?
잠깐만.
네.
엄청 중네, 지금.
눈자배 폭 하나? 적통. 건복.
아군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.
미안해. 알 없어. 거물배. 완울배, 완울배. 형, 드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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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럼.
미션 완료.
<laughs> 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좋아요. 아이고, 바점. 아이고, 빙픽살. 스와시. 나이스.
뭐, 꼭 던져.
<laughs> 잘못 봤나.
뺑.
아, 눈통이 오지게 까네.
<laughs>
아니, 삥을 다 여기다 까나봐요. 가복에 몇 개를 까는 거야, 눈통 앞에. 예?
검적, 검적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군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.
아, 더블 클릭. <laughs>
예. 뭐, 중, 손 안 보이고.
눈 띄었어요?
어, 눈에 삥 봐. 아, 눈통 얘들 눈통 미쳤나, 진짜, 아까.
삥 하나 더. 네.
눈통만 삥 까나. 눈에 삥 두 개.
네.
어,
눈 없음.
없어, 없어.
적배주. 아, 있어, 있어, 있어. 아, 뭐야, 스티커고.
와, 놀래라. 내가 놀랬다.
와, 저거 멀리서 보니까 적 같은데요?
와,
검 하나.
중 없다, 중 없다.
검.
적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.
어, 어, 뭐야. 땡.
얘도 검인데.
어, 있다.
있어요?
어, 온다.
오, 씨, 뭐 깜짝이야.
<laughs>
오.
아직 있다. 계속 코너에 있다. 어, 던진다.
삥 먹었다, 좆됐다.
왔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와, 이거 <laughs> 세레머니 하다가 박스 뒤로 이탈해가지고 깜짝 놀랐네.
와, 이 전진이다. 이 중 전진한다.
아이고, 삥. 눈 삥. 어, 눈 전진.
어이.
눈은 없어요?
있다. 중에 바로 날라네.
아, 인노. 아. <laughs> 뭐야, 저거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톤파 들고 오노. 어, 근데 쌤탈 뭐지?
오이, 놀랬어.
제가 쌤 지켜볼게요, 이거. 쌤 아무도 안 보면 좋은데, 이거. 또 엄주하고 또 올텐데, 이거.
와, 중셋. 중셋인데 양념 들 있다.
폭 하나, 핑 하나 까고. 한 번만요, 한 번 뚜루루. 오. 번호 번호인가?
적배, 적배, 적배. 아직 적배에서 안 움직여. 적배에서 좀 보고 있다. 이거 적배 가운데 박스 있잖아. 빨리 들어. 차에 막 존나 못 던지는데? 한 거래 폭 하나. 어, 바로 앞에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중 올 와라.
중순아 들어왔어, 봐.
네.
또 뛴다, 또 뛴다.
쌤. 짤.
오, 근데 밥 맞았어. 이거 좀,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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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눈작배. 눈작배 둘 다 양이야? 야, 이건 아니지. 미체 들고. 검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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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들. 안녕하십니까? 누구십니까? 종문 형님이신가? 형 마이크 세상에서 제일
딱 작은데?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작아요, 형.
<laughs>